자, 모음 발성, 호흡이 쉬어서 모음 발성 하면서 얘기해 볼게요. 자, 호흡이 실어서 모음 발성을 내는 게 무엇인가? 발성하면서 해볼게요. 자, 맘메 미모무라고 있어요. 한국말로는 마메 미모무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메 미모무.
마메 미모무.
확실하셔야 돼요. 마, 마는 아 발음일 때 명확해야 돼.
마,
마 해보세요.
마,
그렇죠. 마.
마.
이거 확실하셔야 돼요. 마 하다 말하면 안 돼. 마 하고 아가 나야 돼. 시작.
마.
그렇죠. 갑자기 음악이 뭐 높아졌어. <laughs> 다시 가볼게요. 자, 마. 약간 낮게 해볼까요? 자, 보세요. 마.
마.
그렇죠. 매. 보세요.
매.
이것도 매 하고 끝나면 안 돼. 매 하고 애 발음이 이렇게 파장을 타고 가야 돼. 매. 시작.
매.
그렇죠. 미 해세요.
미.
모. 오 발음이 나야 돼요.
모.
그렇죠. 그 파장으로 해서 오 발음이 나야 돼. 그냥 모 아니에요. 보통 보면 모 아니란 말이야. 모 시작.
모.
지금 떨리잖아요. 막 떨리잖아요. 지금 제대로 하려고 그러니까. 모 보세요.
모.
지금 제대로 하려니까 힘든단 말이에요. 이 목구멍을 열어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냥 보통 무 이러다 말거든. 모 해보세요.
모.
자, 발음이 멀리 가려고 하려 모 맘메 미모 무라는 무죠, 무 맘메 미모 무 무라는 발음이 계속 발음으로 멀리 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뭔가 호흡을 실어서 목구멍을 연 상태에서 호흡을 안에다가 깊숙이 실어서 그것을 왠지 진동을 통해서 파장으로 뭔가를 내보낸다고 생각해야 돼요. 파장으로 여운을 준다고 생각해야 돼요. 모 시작.
모.
조금 이해되셨어요? 조금 자, 가볼게요. 이거를 이제 이제는 발음을 명확하게 할 때는 입모양을 또박또박 했잖아요. 자, 발성에서는 자 보세요. 호흡에 실려서 목구멍을 연 상태에서 안에서 마메 미모라는 발음을 안에서 해야 돼. 이게 마메 미모무는 우리가 일반적인 발음을 똑바로 하기 위해서 입모양을 또박또박 지금처럼 한 거처럼 하는 거지만 발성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갈 때는 목구멍 깊숙이에서 횡격막을 내린다는 가장하에, 가장이 아니죠. 횡격막을 내리고 횡격막을 내린 상태에서 호흡의 압력이 지금 차근차근 쌓여 나가는 과정이에요. 차근차근 차근 호흡의 압력이 지금 견고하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압력이 지금 생기는데, 압력이 생기는 데다가 내가 진동으로 해서 마메 미모라는 압력을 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만약에 압력이 안 실리면 마메 미모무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근데 압력이 실으면 마메 모모 이해되시죠? 압력이 실어서 목구멍 공간 깊숙이에서 압력으로 해서 컨트롤하는 거야. 발음도 압력으로 컨트롤하는 거야. 압력이 벗어나면은 마메 미 모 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압력이 많이 벗어나는 거지. 물론 이것도 소리죠. 이것도 필요해요. 물론. 자, 가볼게요. 지금 공부해야 될 것은 압력에 실린 소리. 발음이 압력에 실린 소리. 발음이. 이게 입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가볼게요. 시작. 힘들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잘했습니다. 자, 다 올라갑니다. 시작. 어우, 잘했어요. 지금 막 떨리고 그래요. 제대로 하려 그러니까. 제대로 하려니까 지금. 보통 지금 이게 보통 성악에 입문한 사람이라든가 아마추어 분들이 본격적으로 호흡에 실린 모음을 내려 그러면 막 떨리는 분들이 많아요. 막 떨리는 분들이 이제 앞으로 떨리지 않았을 때 내 호흡의 뿌리하고 호흡에 실려진 뿌리, 호흡의 뿌리라고 하자고요. 어차피 호흡이라는 진동이 횡격막을 통해서 만들어진 호흡이라는 기둥이 어떻게 보면 뿌리라고 생각하자고요. 이 뿌리하고 같이 이렇게 가지가 연결돼야 되는 거야. 이 말 이해되시죠? 만약에 연결 안 되니까 마메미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해보세요. 어, 어 해보세요. 일단 그가 기둥을 만드는 거예요. 기본적인 기둥은. 자, 기둥 상태 다시 한번 시작. 하나 올라가요. 시작.
주의할 점, 마메 미 모 무 이거하고, 자, 호흡의 기둥을 실으려면은 어택이 필요해요. 100m 달리기에서 보통 100m 달리기 선수들이 이렇게 뒤에 이렇게 뭡니까 받치는 거 뭐예요? 출발할 때 뭐야 그게? 뒤에 받치는 거, 그렇죠? 이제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뒤에다 이렇게 발을 받친 상태에서 그거를 받치면서 이렇게 어택하고 나가는 거하고 그거 없이 하는 거하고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밀리잖아요. 그렇죠? 그 밀리지 말아야 돼. 그 밀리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돼? 거기서 이렇게 튕겨 나가는 거잖아. 튕겨 나가야지 거기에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거기 어택이 됐다 그래도 거기를 의지해서 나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튕겨 나가야 돼. 그래야 빨라. 말하자면 이렇게 나가야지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다 말이야. 이 말 이해돼요, 안 돼요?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 저기 막 스케이트 선수 보세요. 스케이트 선수 출발 막 이러다가 땅 하면 어떻게 막 뛰다가 막 뛰다가 그 다음에 타잖아요. 그죠? 그게 왜냐면은 이렇게 아시다시피 막 뛰어나가다가 튕겨 나가는 거거든요. 그 튕겨 나가는 거를 갖다가 만든 사람들이 1등해. <laughs> 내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근데 거기서 막 튕겨나가다가 튕겨나간 상태에서 거기서 다시 출발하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이 말 이해돼요, 안 돼요? 그렇죠. 거기서 다시 출발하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이게 튕겨나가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 해보세요. 해보세요. 알다? 헉 해보세요.
헉.
자, 보세요. 헉.
헉.
그렇죠? 자, 한숨을 쉬듯이 하면서 헉 해보세요.
헉.
그죠? 한숨을 쉬면서 공기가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면서 헉 해보세요.
헉.
그러면 안에 여기 압력이 차 안 차요?
차요.
그렇죠? 그거를 잘 생각해야 돼요. 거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엄마, 엄마 해볼까요? 시작. 그 값을 하셔야 돼. 그 다음에 튕겨나가야 돼. 어디다 압력으로 이거예요. 이 말 이해되세요? 만약에 엄마 이러면은 밀려나간 거지. 상상돼 안 돼? 엄마 이러면 밀려나간 거고 뭐 이거야. 이런 느낌이야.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보세요. 엄마 시작. 그렇지. 만약에 밀려나갔으면 엄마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죠?
네.
자, 가볼게요. 시작. 아, 엄마. 아, 여기만 할게요. 엄마, 엄마, 엄마. 이거로 시작. 엄마. 다시 반복할게요. 홉. 말하자면 홉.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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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거예요. 알았죠, 알았죠. 시작.
아니, 그게 세 개라니까, 세 개. 시작. 이거란 말이야. 근데 그것을 이제 의식하고 하지 말아야지.
네.
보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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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연속 동작으로 해야지. 안에를 풍부하게, 즉 이게 횡격막은 내린 상태예요. 횡격막은 내린 상태하고 가슴 공간은 넓힌 거예요. 지금 이게 가슴 공간을 넓힌 거예요. 그래서 가슴 공간을 넓히고 지금 후두가 내려가는 공간에서 이렇게 후두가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기도가 열린 상태를 연속 동작으로 하는 거야. 자, 기도 봐. 해보세요. 기도가 열린 상태 안에서 지금 우리는 성대의 진동을 갖다가 뭔가 공기의 진동의 함량을 조절하는 센스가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해볼게요. 시작. 올라가요. 시작. 마, 뭐. 천천히. 자, 이걸 이제 마메미로 하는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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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해볼까? 시작. 잘했어요. 하나 더 올라가 볼게요. 시작. 잘했어요. 압력이 압력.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내가 호흡에 실려서 성악가들도 그렇고 이것을 호흡의 압력을 실는 연습을 평생 해야 되는 거예요. 압력을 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노래하는 게 아니라 압력에 실린 소리를 갖다가 컨트롤하면서 부르는 거예요. 곡에 따라서. 다 어떻게 계속 이렇게 불러. 그러니까 가요를 부르는 사람이라든가 성악가라든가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압력에 실린 이 모음 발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압력에 실린 것을. 계속 이렇게 노래라는 걸 성악가들도 어떻게 다 이렇게 노래해요. 어느 때는 뭐, 아, 할 때도 있고, 아, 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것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는 거는 압력에 컨트롤 할 수 있는 발성을 계속 오랫동안 학습해 왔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